크, 날씨 좋다. 오케이. 아, 날씨가 너무 좋다. 오늘 새벽까지 좀 비가 오다가 이제 오늘 또 나왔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유명하고 유명하다던 도마치 계곡으로 왔습니다. 원래 여기가 주차가 가능하다고 듣긴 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다 막아놨네요. 이게 다 막아놓고 주차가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유료 주차장이나 아니면 아까 갓길에 주차하는 곳 진짜 한 여섯 대, 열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곳에 주차를 하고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길을 좀 찾기가 힘들다고 해서 요양원을 지나서 가보고 있는데, 아, 여기 아직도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 일단 겁나 맛있는 풍차갈비도 보이고, 일단 저기로 들어가라고 하는데 일단 방금 제가 여쭤봤거든요. 일단 저기로 들어가라고 하네요. 지금 일단 여기 들어온 입구는 저 바로 앞에 이동 무슨 저 앞에 있다 풍차갈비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쭉 들어가고 있고, 일단 날씨가 뒤지게 좋습니다. 와, 계곡 들어가기 딱 좋은 날씨다. 아마 오늘 새벽이랑 이틀 전에 비가 좀 많이 와가지고 야, 오늘 좀 계곡물이 많을 것 같고 도마치 계곡이 그렇게 깨끗하다고 해서 오늘 스노클링 좀 즐기다 오겠습니다. 허... 쭉 따라오시면 이동 백운 주조 보이는데 여기서 왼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아우, 산냄새 너무 좋은데? 마치 논산에 있는 우리 고모집 같은 느낌? 와, 여기 길이 진짜 맞는지 잘 모르겠네. 아, 힘들다. 일단 계곡에 도착하려면 한 이삼십 분 정도 걸어야 된다고 해서 좀 걸을 각오를 하고 오셔야 됩니다. 이 말하면서 걸어가면 입에 벌레가 한 열 마리 들어가 있습니다. 아, 맛있어요. 한 오 분 정도 따라 올라오시면 이런 길이 보입니다. 이 길이 보이면 여기 왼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된다고 합니다. 이게 문이 잠겨 있고 출입 금지 안내문은 뭐 제가 듣기로는 그 자동차가 출입을 금지한다고 하는 내용인 것 같아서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왜 벌레 기피제를 안 들고 왔을까요? 속상하다. 아, 벌레가 너무 많아. 여기 추모공원. 일단 가는 길에 추모공원도 보입니다. 학생 시절을 떠올려서 저기서 담 뛰어넘기를 시전하고 넘어가 줍니다. 오늘 좀 짐을 좀 많이 챙겼더니 숨이 좀 차네요. 아예 또 계곡 산행만 하다 보니까 산에도 올라오고 싶은데, 아, 오후만 되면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못 올라가겠습니다. 그래서 빨리 가을이 오길 바라고 있습니다. 아, 아, 벌레가 너무 많다. 오씨. 아, 그 다행인 게 수락산에 곱등이 같은 게 없어서 다행이다. 아, 아, 이거 저희 집 옛날에 창원에 살았을 때, 창원에 살았을 때 이런 거 진짜 많았는데 여기서 보니까 좀 반갑네. 와, 거미줄 너무 많다. 아침에 아무도 안 왔다 갔나 보네. 아, 도마치 계곡 간판 찾았습니다. 아, 이쪽으로 쭉 가볼까 일단? 아, 벌레가 진짜 너무 많다. 오, 개구리. 무당개구리. 무당개구리. 야, 이씨. 제 지금 얼굴 근처로 보시면 지금 벌레가 지금 엄청 많습니다. 아, 제 친구들입니다, 친구들. 아, 벌레. 와, 뭐야 이거. 와, 카메라도 붙는데? 어, 진짜 극혐이다, 극혐. 와, 씨. 제 간판이 보입니다. 계곡까지 사백. 여기서 우회전. 우회전. 어씨. 야, 그래도 이런 길 걷는 게 낭만이 있습니다. 어, 뭔가 인도길 좀 크게 캠핑장 같은 게 보이는데 멀리서. 어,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여기 매점이 보입니다. 방금 그 이장님이랑 잠깐 이야기했는데 여기 앞에 계곡이 가장 수심이 깊다고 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저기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수심이 가장 깊은 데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 그래서 여기를 쭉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물 진짜 깨끗하다. 와, 원래 이렇게 물살이 좀 있나? 원래? 아, 이 컨테이너 보시면 여기 옆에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일단 한번 내려가 볼까요? 어우, 길이, 어우, 정그러운 것 같아. 아, 뭐, 거미줄. 에, 내려가면 죽겠는데? 좀 더 한번 내려가 볼까? 아, 아, 컨테이너 보니까 내려가는 길이 있네. 와, 근데 물 진짜 깨끗하다. 와, 수심 왜 이래, 뭐야? 와, 대박인데? 와, 물 진짜 너무 차갑다. 너무 차가운데? 여기 계곡에 전세 냈는데 한번 들어갔다가 나오겠습니다. 와, 너무 차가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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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이쪽 계단을 타고 넘어왔습니다. 와, 진짜 깊지 않아요? 대박인데? 와, 대박이다.
여기가 그 보니까 다이빙하는 사람도 많더라고요. 근데 수심이 진짜 깊어가지고 지금 오늘 물살 보면 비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 지금 뭔가 폭포가 장난 아니거든요. 제가 보기엔 지금 물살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물이 엄청 깊습니다. 제가 보기엔 삼 미터가 아니라 한 사 미터? 오 미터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엄청 깊어요. 제가 한번 저기까지 가가지고 한번 촬영을 하고 위쪽으로 한번 또 새로운 스팟 찾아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시원하다. 여기가 나중에 아마 사람들이 꽉 찬 장소거든요. 캠핑장 앞이라서. 그래서 여기서 일단 한번 놀았고 위에도 스팟이 더 있다 해가지고 한번 또 올라와 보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시원하다. 최고. 아, 자, 올라와 보겠습니다. 아, 여기 보면 갓길 있어가지고 여기를 쭉 따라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여기는 물살이 너무 세가지고 못 올라가겠다. 일단 여기로 올라가지 말고 여기로 가야겠다. 와, 여기는 물살이 오늘 너무 세네. 저기 보시면 또 새로운 스팟들이 보이죠? 한 명 놀고 있고 이쪽으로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돌계단을 따라서 내려갑니다. 와, 여기도 깊다. 와, 물살이 센데 오늘?
와, 물살이 오늘 엄청 세다. 물, 물이 빨리 흘러가는데? 와. 일단 넘어가서 돌계단 쪽으로. 아, 일단 물살이 너무 세서 못 올라가겠다, 여기는. 일단 물살이 너무 세가지고 못 올라갈 것 같고, 아까 인도 쪽으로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쪽으로 다시 건너가겠습니다. 아, 못 지나가겠다. 물이 너무 세다. 원래 여기도 얕은 부분인데 물이 지금 허벅지까지 차거든요, 지금. 와, 지금 물이 오늘 엄청 깊은 것 같습니다. 와, 지금 허리까지 차, 허리까지. 제가 좀 짧긴 해요, 근데. 아, 여기도 원래 물이 얕은 곳인데 물이 엄청 깊거든요. 일단 그 다리까지 올라갔다가 그 다음 여기로 한번 내려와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매점 쪽으로 가시면 옆에 인도가 있거든요. 거기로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두 가지 길이 있거든요. 여기랑 여기. 근데 저기 보니까 철조망으로 막혀 있어 가지고 일단 다시 저는 이쪽으로 쭉 올라가겠습니다. 저도 지금 길이 잘 몰라가지고 헷갈리네요, 지금. 뭐지? 두 갈래 길이거든요. 이게 뭔가 계곡 소리가 많이 나서 가는데 <laughs> 아니, 제 물살이 저게 맞아? 아니, 이거는 물살이 너무 세잖아. 아, 이거 너무 위험하다. 아, 이거 안되겠다. 원래 여기가 포인트거든요, 포인트. 근데 물살이 와, 엄청 세네. 야, 대박. 원래 여기서 라면 먹고 갈라 했는데 들어가면 어, 저 없을 것 같습니다. 뒤에 지금 군인들이 놀러와서 지금 차가 좀 많이 와가지고 밑으로 못 내려가고 그냥 심심해서 한번 위로 올라와 보고 있습니다. 뭐야? 야, 뭐야? 이쁜데? 여긴 또 인도길로 깔려 있습니다, 여기. 이야, 이야. <laughs> 아까 군인분들이 너무 많이 올라오시길래 내려가기가 좀 그래가지고 관광지로 올라왔는데, 야, 여기도 좀 괜찮네, 여기. 아, 제가 찾아보니까 여기 옛날에 유격장으로 쓰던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유격, 유격.
으차. 야, 좋다 여기. 아, 사람이 있네 벌써? 너무 좋은데? 여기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군인분들한테 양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좋다. 와. 아, 이제 배가 고프다. 아, 밥을 좀 먹어봐야겠어. 여기 마땅히 좀 괜찮은 자리가 있어가지고 여기에 잠깐 돗자리를 펴고 컵라면 좀 먹고 가겠습니다. 역시 계곡에는 김밥과 라면이죠. 저의 테이블. 아, 배고프다. 와, 이제 군인분들이 엄청 많이 왔다. 보기 좋다. 나도 왜 저런 거 군대에서 안 해줬지? 너무 부럽다. 와, 하늘 진짜 이쁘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하늘입니다. 즐긴다. 음. 아, 저는 이제 여기 정리하고 이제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아, 도마치 계곡 이때까지 갔던, 와, 벌이다. 이때까지 갔던 계곡 중에서 가장 좋았던 진짜 계곡이었습니다. 넓고 깊고 그리고 안전하고. 안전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와, 진짜 이번에 여름 계곡 트레킹을 제대로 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